안녕하세요, 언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헌법재판소의 어, 권한쟁의 심판 선고 연기 관련한 어, 국민의힘 신동욱 수석 대변인의 논평 발표하겠습니다. 어, 헌법재판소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미임명 관련 위헌 여부 판단을 위한 권한쟁의 심판 선고를 연기했습니다. 헌재는 당초 오늘 오후 두 시로 예정됐던 선고를 불과 두 시간 정도 앞둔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선고를 연기하고 오는 이월 십일 오후 두 시 변론을 재개하겠다고 공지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헌법재판소의 이 갑작스러운 선고 연기는 사실상 헌재 스스로 절차적 흠결을 자인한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어, 당초 헌재는 단 한 차례 한 시간 삼십 분가량의 졸속 심리로 권한쟁의 심판을 끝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졸속 행태, 절차 미비 등에 대한 비판이 고조되자 헌재는 선고기일을 사흘 정도 앞두고 느닷없이 최상목 대행 측에 서면 자료를 요청한 바도 있습니다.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만 헌법재판소의 절차 진행이 어떻게 이렇게 서투르고 졸속적일 수가 있겠습니까? 헌재 행태에 대해서 그 자체로 저희는 매우 유감스럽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어, 또 재판관도 아닌 헌재 공보관이 최상목 대행이 헌재 결정을 따르지 않으면 위헌, 위법이다라는 취지로 공개 발언을 한 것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제 헌법재판소는 철저하게 기본과 원칙으로 되돌아가기를 바랍니다. 먼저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안부터 최대한 빨리 심사해서 기각 판결을 내려야 합니다. 아울러 국회 의결 절차를 거치지 않은 마은혁 미임명 관련 권한쟁의 심판은 중대한 절차 위반으로 각하하는 게 마땅합니다. 또 최재해 감사원장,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민주당이 정략적으로 묻지마 탄핵을 한 공직자들에 대한 탄핵안도 하루빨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한 근본적 수준의 편향성, 불공정성 문제 등 여러 부적절한 논란이 제기되고 있는 일부 헌법재판관들도 자진 회피하기를 권고합니다. 헌법재판소의 모든 판결과 행태에 대해서 국민 모두가 어떤 이의 없이 전적으로 승복할 수 있도록 헌재 스스로 결자해지적 결단을 내려주시기를 간곡히 촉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